안녕하세요. 손해배상연구소 손배랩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사고 과실비율 인정기준 제오 장 고속도로에서의 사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가장 궁금한 내용이 내 잘못이 큰지 상대방의 잘못이 큰지 과실비율이 궁금하다고 말씀해 주시는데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도표 오백이의 사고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. 고속도로 등의 차로가 감소되는 지점에서 본선차로를 주행하는 A 차량과 본선차로에 합류하는 B 차량이 충돌한 사고입니다. 기본과실을 알아보겠습니다. 도로교통법 제십구 조 제삼 항에 따라 진로 변경을 하는 합류 차량에게 상당한 주의 의무가 있으나 본선 차량도 차로가 감소되는 지점에서 다른 차량의 진로 변경을 예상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여 양 차량의 기본과실은 사십 대 육십이 됩니다.